안녕하세요. RFID 음식물 쓰레기 관리 시스템 사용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수수료 모니터링 메뉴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메뉴는 지자체에서 수수료 정산 시 활용할 수 있는 모니터링 메뉴입니다. 통신 기지국 및 장비 모뎀 장애 등으로 데이터 전송이 지연되어 이월에 데이터가 시스템에 입력되거나 미래 시간으로 데이터가 전송되는 경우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메뉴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음식물 쓰레기 관리 시스템 로그인 후 관리자 바로가기를 클릭합니다. 수수료 관리, 수수료 모니터링, 미정산 배출 정보를 클릭합니다. 기간을 설정하고 검색 버튼을 누릅니다. 해당 화면에서 배출은 배출 일시가 유월 팔일, 이십이일입니다. 유월에 배출되었지만 시스템으로 등록된 일시는 칠월 십사일입니다. 해당 일에 장비의 장애나 통신 문제 등으로 데이터가 미전송됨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 칠월 정산으로 포함 여부를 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향후 해당 장비에서 계속 같은 현상이 반복될 경우 장비 유지보수 업체를 통해 점검받으실 것을 권장합니다. 아래에 미정산 배출 정보로 분류된 데이터를 정산에 포함시켜 보겠습니다. 수수료 관리, 수수료 정산 처리 메뉴를 클릭합니다. 수수료 정산 시 사용하는 메뉴입니다. 칠월 일일부터 칠월 삼십일일의 배출량을 정산해 보겠습니다. 내용 확인 후 확인 버튼을 누르면 다음 화면이 나옵니다. 하단에서 전월 미정산 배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배출 일시와 등록 일시를 확인합니다. 배출 일시가 유월이지만 등록이 지연되어 등록 일시가 칠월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체 설정을 통해 정산 반영 여부를 설정한 후 정산 반영 처리 사유를 작성하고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지연된 유월 배출량을 칠월 정산으로 포함시켰습니다. 저장 버튼을 클릭 후 다음 버튼을 눌러 정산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정산이 완료되고 수수료 모니터링, 미정산 배출 정보 메뉴에서 정산 포함 여부 상태가 포함으로 변경된 것과 칠월 정산 반영 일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수수료 모니터링, 미정산 배출 정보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미정산 배출 정보 모니터링을 통해서 과금에 누락되는 경우가 발생하지 않도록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